로토루아, 사랑의 전설과 지열의 땅. 뉴질랜드 북섬의 아름다운 로토루아 호수는 지열 활동과 마오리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유명한 사랑의 전설, 히네모아와 투타네카이 이야기가 전해지며, 이 전설은 노래 연가 Pokarekare Ana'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연가의 배경, 히네모아와 투타네카이. 옛날 로토루아 호수에는 여러 부족이 살았습니다. 그중 가장 강력한 족장의 딸, 아름다운 히네모아와 호수 한가운데 모코이아 섬에 살던 젊은 투타네카이는 신분 차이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에 빠졌습니다. 히네모아 부족은 두 사람의 만남을 막기 위해 모든 카누를 육지로 끌어올렸지만, 히네모아는 사랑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투타네카이가 섬에서 연주하는 피리 소리를 들으며 그녀는 결국 표주박을 몸에 매달고 약 3.2km의 호수를 헤엄쳐 건너기로 결심합니다. 로토루아 호수는 유황 성분 때문에 따뜻한 곳도 있어 그녀에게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마침내 모코이아 섬에 도착한 히네모아는 투타네카이와 극적으로 재회합니다. 히네모아의 목숨 건 사랑에 감동한 부족들은 결국 이들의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이 전설은 마오리 민요로 전해 내려오다 Pokarekare Ana'라는 노래로 만들어졌고, 한국전쟁 참전 뉴질랜드 군인들에 의해 한국에 알려져 연가로 번안되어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로토루아의 매력적인 즐길거리. 로토루아는 지열, 마오리 문화, 자연이 어우러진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로토루아 호수, 연가전설의 배경인 모코이아 섬을 품고 있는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테푸이아, 포우투 간헐천 분출을 감상하고 마오리 문화와 키위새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와이오타푸 서멀 원더랜드, 화려한 색깔의 온천 연못과 레이디녹스 간헐천으로 유명한 지열공원입니다. 폴리네시안 스파, 호수를 배경으로 아름다운 온천을 즐기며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 스카이라인 로토루아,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 루지, 짚라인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레드우드 화카레와레와 숲, 거대한 레드우드 나무 숲에서 산책, 하이킹, 산악자전거를 즐길 수 있으며 밤에는 환상적인 야간 조명 투어도 가능합니다. 아그로돔, 양털 깎기쇼, 농장 투어 등 뉴질랜드 농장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히네모투 마오리 마을, 전통 마오리족의 삶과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외에도 거대한 공 안에 들어가 언덕을 구르는 조부, 스릴 넘치는 래프팅 파트보트, 케이크보트 하우스, 하늘에서 풍경을 감상하는 수상비행기 파크보트 하우스성이나 헬리콥터 투어, 그리고 마오리 전통 음식인 항이를 맛보고 공연을 관람하는 마오리 항이 및 문화공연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로토루아는 자연과 문화, 스릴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취향에 맞는 다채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아, 저 흑조들이 일로 올라와서 우리를 같이 놀아야 되는데, 아, 그죠. 아니라니까요. 백조 말고.